자, 용진호 선장님 부시리 한 마리 걸었습니다.
오, 빨리 갑니다.
요즘 막 벌이가 없어가 밥을 못 먹어 막 비비댑니다. 막 한 마리 걸어가. 아이고 막.
손님들은 다 구경하고 있습니다.
아, 또 오늘 바람이 좀 부네요. 아이고 아이고 못 묶었다.
아, 아무것도 이거.
못 묶었다.
아이고, 아파라.
<laughs>
내가.
배가 아프네.
아이고, 터져버려, 오마, 씨발. 아이고.
<laughs> 또 터지라 하면 안 터진다, 그지? 아, 올라옵니까, 다?
아이,
<laughs>
아이, 뭐, 삼십 미터 나. 아니, 줄 감았다.
아이고, 아이고야. 물에 빠지겠다.
아, 이상해, 그래. 약한 대로 될락 하다가.
예, 오늘 막 총, 저기 미장 H 때 꺼냈답니다.
좋다, 가만 아이가. 가만.
조금 기다려보세요. 내 것도 감았나? 내 것도 감았네.
세 개 다 가만.
예, 줄 다 감았어.
오, 오, 왜 이러나? 아니다, 아니다, 가만있어, 다 가만 보세요.
줄 다 감았습니다.
아, 아, 그래도 제일 빵빵한 힘 좋은 선장한테 걸려 다행이다. 오늘 걸리면 부실이 몇 살이고.
엄마 보이소 이게. 요런데 씨 걸리더라 안 하고 나한테 걸리고 이러노.
이야, 분위기 안 좋네. 그래도 빨리 뭐 해봐라. 이게 당연했나.
한번 보라니까?
손만 안 볼란다. 근데 그래서 하고 내한테 걸리면 난 죽었네.
아이고 아이 그냥 올라시.
안 도와줍니다, 형님, 오늘은.
어?
<laughs> 안 도와준다고. 나, 왜, 나도 뭘 한다, 이제.
진짜로?
팔이 안 좋아서.
아, 너무하네. 그러면 옆에 와서 옆에 와서 끊어라.
줄, 줄 끊어줄게, 형님, 걸면. 예, 줄 끊어빈다, 바로. 사 분째 엔딩 중입니다.
아이고 사분비 안 됐나? 엊그제 그럼 이십칠 분 동안 하는 사람은 뭐고?
누가 이십칠 분을 했어요? <laughs>
내도 한 오 센티미터 올라오는데 씨발 이십칠 분째. 십 분 적어도 걸린다.
예, 다 걸, 세 개 다 걸었어.
그래도 걸린다.
일단 해요. 뭐 끊어필라고야.
아니 아니.
전화 받으려고 어디 있노, 지금.
안 돼, 끊으면 안 돼, 끊으면 안 돼, 끊으면 안 돼. 아이씨, 안 돼, 뭐라. 여보시오. 그래야 낚시하지. 아! 아이고, 우와, 이거.
재밌는, 재밌는 거지. 전체 사건이고 하나 만들어. 선장이
아, 다시 때 이거 여문에. 몰라서 그만하냐.
배 여물고 좋다고 지금 선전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내가 매대 이십오까지 낚아가지고 이거. 이제 어떻게 올라왔다.
아, 싸 앞으로 쨘다.
줄 조금 감아주지. 많이 감지 말고 이렇게 조금만 감아. 형님, 자, 이것이 한다.
뭐?
아, 고기 여기 있네. 고기 비인데.
고기가 떴다가 가라앉았고, 요 밑에 보이지? 저, 저 떴다.
아, 보이네, 보이네, 보이네.
별로 크다 안 하구만은, 메다도 안 되구만은, 그래 쌌네.
아이고, 나 찌피가.
엉망됐다, 엉망됐다.
엉망.
줄이 엉망됐다. 씨. 저때나다 봐야지. <laughs> 아무래. 예, 됐어.
오케이.
아이, 축하드립니다.